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성경 창세기 1장, 창세기 1장 우리 27절서부터 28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서부터 28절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의 은혜가 되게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형상대로 하나님이 이제 모든 것을 손으로 지으신 것은 우리 인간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부어주셨고 또 말씀으로 축복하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움직이신 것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고 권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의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말이 내게 들리는 대로 하나님이 행해 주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축복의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축복에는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말씀으로 축복하는 것처럼 우리 스스로 말로 나를 세워가고 자녀를 축복으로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간증한 적 있잖아요. 일본에서 유리병에다가 밥을 넣고 20명의 초등학생이 지나가면서 잘 될지어다, 잘 될지어다 하고 20명이 지나가고 또 한 팀은 망할지어다, 망할지어다 하는데 잘 될지어다 하는 거는 누룩이 돼서 그게 발효가 됐더라고. 근데 하나는 망할지어다 하니까는 그게 부패되고 썩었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말에 따라서 우리가 생명이 살아나고 우리의 말에 따라서 우리가 축복이 오고 우리의 말에 따라서 우리가 모든 것이 인생이 소망이 끊어지고 절망으로 내려가는 좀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잘 될 거야. 우리 가정도 잘 될 거야. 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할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그 잘 될 거라는 것이 생각이 없다면 인생은 소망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뭐 잘난 사람, 배운 사람, 있는 사람만 축복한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꿈이 없을 거야. 그러나 하나님 구하라 그랬잖아요. 구하고 찾으라, 두드려라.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말로 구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옵소서, 또 내 자녀를 축복해 주옵소서, 또 내 인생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내 자녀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업장을 축복해 주옵소서. 이런 거 다 우리가 언어로 축복을 이끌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언어로, 이 말로 우리가 축복을 이끌어온다는 것을 항상 마음에 새겨야 돼. 할렐루야. 마음에 새겨야 돼. 언어로 내가 축복을 이끌어온다는 걸, 복을 이끌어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해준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 언어에는 저주와 축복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내 언어로 오늘도 하나님 감사기도 얼마나 했는가. 목사님도 아침에 기도하고 감사기도 참 많이 했어요. 감사기도를 많이 하니까 내 마음이 풍요로운 것 같아. 그러면서 더 많은 것을 생각하고 축복의 비전을 바라보고 축복의 비전을 바라보면 꿈이 생겨. 그러나 절망과 근심과 이 나를 염려와 이 불안감으로 내 마음이 내려가면 우리 인생의 소망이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말씀을 세워가면서 어떤 말씀을? 축복을 세워가는 말씀, 축복을 세워가는 단어, 축복을 세워가는 기도. 할렐루야. 그래야만 우리가 복을 받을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하나님 잘 될 거야. 우리 가정 하나님이 축복으로 가득하게 축복해 주실 거야. 잘 될 거야. 내 자녀 잘 될 거야. 그러잖아요. 야, 너 그렇게 커가지고 뭐가 될래 이놈아. 이렇게 왜 옛날에 사람들을 그랬잖아요. 야, 빌어먹어라, 나가 뒤져라, 뭐라. 이게 언어가 참 옛날에는 욕도 부모들이 참 많이 했어. 빌어먹을 놈, 나가 뒤져라, 아주 욕도 희한하게 했어. 근데 지금은 참 그렇게 무식하게 그런 언어를 사용하지 않지만 지금은 잘 될 거라는 그런 요즘 부모들은 많이 사용해요. 야, 그래도 희망을 갖고 꿈을 갖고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이런 지식이 지금 부모들은 지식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책도 많이 보고 듣는 것도 많고 뭐 모든 것을 이게 아마 인성교육이랑 학교교육이랑 생활교육이 많이 돼서 언어가 많이 그래도 바뀌었어요. 그러나 옛날 어르신들 부모님들은 참 이게 좋은 단어를 쓰는 그 배우지 못한 사람일수록 좋은 단어를 안 썼어요. 근데 그래도 한문서당 열고 애들 교육 있고 그런 가정에서는 좋은 단어를 해가지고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아마 그런 교육이 아마 틀렸어. 이게 아마 없는 자와 있는 자의 그 무식함과 유식함이 거기서 드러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 백성이 망하는 것은 무식하기 때문에 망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무식한 것이 아니라 유식해져서 우리가 축복의 단어를 많이 사용해서 내가 복을 받고 또 내 가정이 복을 받고 또 내 자녀가 복을 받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돼요. 잘 될 거야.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을 잘 될 거야. 내 스스로 축복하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은 뭐겠어요? 다 소망이 다 틀리잖아요. 나는 이 평생에 질병에 걸리지 않고 가난하지 않고 사람에게 눌리지 않고 내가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것이 원하는 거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잘 되게 할 거야. 내가 원하는 것을. 할렐루야. 그것을 내 스스로 나를 축복해요. 내가 원하는 것을 잘 되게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런 축복의 단어를 나를 향해서 쓴다면은 꿈이 생기는 거야. 왜? 내가 잘 될 거라고 내 마음에, 내 인생에, 내 꿈에, 소망에, 삶에 내가 내 자신을 축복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 자녀를 위해서 잘 될 거야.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잘 될 거야. 형통할 거야. 이런 단어를 많이 쓴다면 또 자녀를 바라볼 때에 조금 자녀가 실수가 많고 부족한 것 같지만 내 스스로가 잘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질 때에 그 자녀가 잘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일으킨다 했어요. 말은 변화를 일으킨다. 나 자신을 변화도 일으키고 잘 될 거라는 그 믿어주는 신뢰성, 자녀에게 믿어주는 신뢰성, 또 그 다음에 나 자신을 믿어주는 신뢰성, 그 다음에 잘 될 거라는 그런 감동은 사랑을 전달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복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될 거라는 그 언어의 전달력은 사랑이라. 그래서 사랑의 전달 축복을 우리가 많이 사용해서 우리가 잘 되고 복받는 기적이 일어나야 되는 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